안녕하세요. 학사 경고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? 학사 경고란 학칙 제삼십 조에 따라 성적이 불량하여 성적이 일정 수준 미만인 경우 학사 경고를 통해 학업에 다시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. 학기 말 평균 평점이 일 점 이오에 미달이거나 십이 학점 이상을 이수하지 못한 경우 일 차 경고를 합니다. 일 차 학사 경고를 받은 자가 다음 학기 성적이 일 점 오에 미달인 경우 이 차 경고를, 이 차 학사 경고를 받은 자가 다음 학기 성적이 일 점 오에 미달인 경우 삼 차 경고를 합니다. 학사 경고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학사 경고 유형을 확인하여 평생 담임지도교수 심층 면담을 시행합니다. 학습 동기 제고 및 학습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학습 컨설팅과 학습 지도를 합니다. 우울 및 불안 등 심리적 요인의 경우 전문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학과 사무실 번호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.